안녕하세요. 알뜰살뜰 리치언니입니다. 오늘은 삼성월렛 신한은행 탭이체 이벤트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신한은행 탭이체로 만원 이상만 송금하면 편의점 쿠폰 천 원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예요. 이번 이벤트는 구월 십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진행되고요. 삼성월렛 신한은행 탭이체 서비스를 이용해서 일만 원 이상 송금을 완료하면 참여 가능해요. 탭이체 즉시 GS25 모바일 상품권 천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선착순 이천 명이니까 빠르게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이벤트를 참여하시려면 삼성월렛이 설치된 휴대폰 두 대가 있어야 하니까 가족이나 친구가 이제 옆에 있을 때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벤트 참여 방법 알아볼게요. 먼저 삼성월렛 앱에서 이벤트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서 이벤트 응모를 해주세요. 구월 이십삼일까지 반드시 이벤트 기간 내에 응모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성월렛에 등록된 신한은행 탭 이체로 일만 원 이상 송금을 하시면 돼요. 어, 이게 진짜 휴대폰 뒤에 갖다 대기만 해도 바로 송금이 되더라고요. 진짜 신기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월렛 쿠폰함에 자동 지급된 쿠폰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기다릴 필요 없이 탭이체 즉시 일만 원 쿠폰이 바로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쿠폰함 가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신한은행 탭이체 설정이 안 되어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설정하는 방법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삼성월렛 오른쪽 상단에 가시면 점 세 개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눌러주시고 설정 클릭하시고 이게 아래로 조금 내리다 보면은 탭 이체 받을 계좌 설정이 있어요. 여기에 신한은행 계좌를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삼성월렛 앱 하단 빠른 실행 탭 누르시고 방금 등록한 계좌 아래쪽에 보시면 탭 이체하기가 보이실 거예요. 탭 이체하기 눌러서 만 원 이상 송금하시면 되는데 상대방 핸드폰 뒤에 갖다 대기만 해도 바로 이체가 되더라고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탭 이체하는 사람이랑 이체 받는 사람 모두 탭 이체 계좌가 등록이 되어 있으셔야 돼요. 이체 즉시 GS25 천 원 쿠폰은 쿠폰함으로 들어오니까 확인해 보시면 돼요. 지에스 쿠폰도 받아보니까 기한도 십일월 칠일까지라서 아주 넉넉하더라고요. 삼성월렛 있는 분들은 가족 지인이랑 참여해서 편의점 상품권 혜택 받아보시기 바랄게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